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역사쌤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이번 시간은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야에 대해서 할 건데요. 삼국시대 하면은 이제 고백신, 고백신? 나랑 만나줄래? 이 고백신이 아니고 고구려, 백제, 신라입니다. 그래서 이 고구려, 백제, 신라만 기억나지 나머지 여러 나라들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피해자가 가야입니다. 한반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 또 지도를 탁 잘 그리잖아요. 찡긋. 이야, 완벽하네요. 그죠? 이게 한반도고, 미안합니다. 고구려가 여기 있고, 백제가 여기 있고, 신라가 여기 있고, 요 사이에 낀 이게 가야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서 굉장히 가야가 별 볼일 없고 약소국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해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신라가 위기에 빠지게 한 나라도 가야였고, 그래서 이제 신라 내물왕 때 고구려 광개토대왕한테 SOS 형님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서 기병 5만 명을 보내줘서 겨우 물리치잖아요. 약하기만 했던 나라가 아닙니다. 그런 고정관념을 깨보고자 수업을 진행해 봤습니다. 학습 목표부터 보시겠습니다. 가야의 소국들이 연맹을 형성하고 발전한 모습을 정리할 수 있답니다. 맞아요. 가야도 그 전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연맹왕국의 소국 중에 하나였던 것처럼 가야도 연맹왕국을 이루고 있었던 나라의 총집합체입니다. 그래서 가야가 뭐 어떤 특정 한 나라를 뜻하는 게 아니고요. 그 여러 가야들이 합친 나라들을 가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려서 말하면 가야 연맹이라고도 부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빠지게 됐던 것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연맹왕국에서 중앙 집권국가로 발전해 나갔다는 것들이 있었는데, 가야는 이런 중앙 집권국가로 성장하지 못했다라는 게 역사의 뒤안길로 빠지게 된 원인 중에 하나겠죠. 그 부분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는 아까 선생님이 그려드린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한 중에서도 마한, 진한, 변한 중에서도 변한입니다. 그 변한이라는 지역은 경상남도 일부 지역을 뜻한다고 선생님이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변한에서 중요한 게 뭐가 있다고 그랬었어요? 농업 생산력이 좋았고 철이 다량으로 생산돼서 일본과 중국과 낙랑으로 철을 수출하는 중개무역을 했다고 했었죠. 그 얘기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낙동강 하류 변한 지역에서 여러 소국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여러 소국들의 왕들이 세워지는 연맹 왕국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장 배경은 변한 설명을 드렸을 때 마찬가지로 농업과 철기 문화가 발달했던 게 국가 발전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두각을 나타냈던 첫 번째 대표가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금관가야입니다. 금관가야. 이 금관가야는 지금 현재 경상남도 김해 지역에 위치했던 나라였습니다. 이름에서 봐서도 알고 있다시피 이 금자가 뭐 진짜 찬란한 그 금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거 쇠금자입니다. 사실은. 물론 금관에서 그 찬란한 금관일 수도 있겠지만 쇠금, 쇠금, 철기문화, 쇠금, 철기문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풍부한 철 자원들이 많았고 낙동강이 지나는 하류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해상교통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다양한 철을 가지고, 이 철이 사실 철광석도 철광석인데 그 철광석을 녹여내서 만든 철들이 있는데 그 철괴라 그러죠. 우리 금괴, 은괴 이런 게 있잖아요. 철괴, 이걸 우리나라 말로 풀었으면 덩이쇠라 그러는데 이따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화폐처럼 수출했어요. 철이 어디 쓰입니까? 일단 농기구 그리고 무기로 쓰이잖아요. 얼마나 단단해요. 단단해. 단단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해서 많은 부를 쌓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 부를 바탕으로 해서 전기 가야연맹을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가야연맹은 전기와 후기로 나뉘는데 그 전기와 후기로 나뉘게 되는 사건은 이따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앞에 신라 설명할 때도 쌤이 설명을 했었어요. 자, 근데 그 전기의 가야연맹을 주도했던 나라가 금관가야입니다. 금관가야는 풍부한 철 생산과 해상교통을 활용해서 성장해 나갔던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 지도를 한번 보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야는 여러 소국들이 있었는데 한 열 몇 개씩 있다 그러고 지금도 뭐 발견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대표적으로 금관가야, 대가야, 소가야, 고령가야, 아라가야, 성산가야. 초기 가야가 성장했을 때는 6개 가야가 등장하는데 대표적인 거고요. 열 몇 개씩, 스무 몇 개씩 있습니다. 위치를 잘 보세요. 금관가야가 있는 김해, 이 낙동강이 흐른다면 낙동강이 흘러서 대구도 지나고 와서 김해로 와서 이렇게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여기 빠져나가니까 해상교통을 이용하기도 쉽고 이쪽에 산 주변에서 철광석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평야지대도 많아서 농업 생산력도 풍부했고요. 급정세. 그래서 이때 금관가야를 세웠다고 알려진 김수로왕이 묻힌 묘인데 이게 아마 진짜가 아니라 가짜라는 얘기도 있어요. 이 쌤이 직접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옛날에 이제 한창 이제 대학교 공부할 때, 20대 때 88할 때 갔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질 좋은 철 생산을 통해서 철제 무기와 농기구가 생산이 됐고, 이게 자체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죠. 자체적으로 무기 생산과 그리고 농기구를 활용해서 생산력을 높였죠. 그리고 덩이쇠를 화폐처럼 사용했는데 덩이쇠가 어떻게 생긴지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그래서 낙랑, 중국 한 군현 중에 하나인 낙랑 왜와 교류를 하고, 교류를 하면 수출만 하겠어요? 그쪽에서 또 수입해오는 선진 문물들이 있겠죠. 독창적인 문화가 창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고구려, 백제, 신라하고도 또 다른 문화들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금관가야가 주도했던 전기가야가 무너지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400년경에 딱 400년이에요. 딱 400년. 400년! 자, 이 400년경 내물 마립간이 가야의 그리고 왜의 침입에 대해서 광개토대왕한테 SOS 형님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5만 명 보내주잖아요. 그래서 그 공격으로 인해서 세력이 위축되고 결국에는 맹주 자리까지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 국제관계에서 줄을 잘 타야 되는데 당시 백제나 가야나 일본이 광개토대왕에 대해서 생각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북쪽에만 신경 쓰지 남쪽에 신경 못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전에도 금관가야는 한 100년, 200년 사이에 수도 없이 신라를 쳐들어갔습니다. 덩이쇠가 나오는데 더 크게 보여요. 이게 덩이쇠입니다.
철괴죠. 무슨 뭐 뼈다구처럼 생겼는데 녹슬어서 <laughs> 그래요. 철괴인데 얇게 펼 수도 있고 두껍게 만들 수도 있는데 원래는 이게 아주 뭐 이런 색깔로 아주 번쩍번쩍 했겠죠. 요걸 팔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또 다시 녹여서 다른 무기나 농기구로 만들었겠죠. 그리고 자체적으로 그 다양한 철 생산으로 말한테도 철갑옷 입히고 사람도 철갑, 이게 판갑입니다. 판갑. 고구려도 얘기를 하면 절편갑인데 고구려는 조각으로 철갑이 되어 있는데 얘들은 판갑인 판갑 쫙 입고 뭐 입고, 이게 그냥 지금 봐서 녹슬어서 이렇게 보이지, 만약에 입고 전투에 나갔는데 군 보병들이 봤다고 생각해봐요. 굉장히 위압감을 느꼈을 거예요. 말을 타고 뚫고 지나간다? 당시 전술이 많지 않았던 그 돌격을 하는 기본적인 군사 개념으로는 아마 벌벌 떨었을 거예요. 창들, 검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투구, 목가리개 이런 식으로 쫙 가면 이제 진짜 벌벌 떠는 거예요. 판갑 중에 하나죠. 아, 이거는 이제 당시 만들어졌던 토기입니다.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가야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구슬로 된 목걸이도 만들었고요. 자, 이제 전기가야가 금관가야의 쇠퇴로 무너지게 되고 가야연맹을 다시 주도했던 나라가 있습니다. 대가야입니다. 대가야. 아까 지도에서 대가야가 어디 위치했는지 봤죠? 지금 현재 경상남도 고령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당시에 금관가야를 공격했던 고구려 군에 대해서 이 대가야는 별로 피해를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구려군부터 직접적인 피해를 입지 않았고, 이 지역도 평야는 아니지만 구릉지가 많았어요. 이 구릉지가 많았다고 해서 무조건 뭐 산이 있고 이렇다는 게 아니고 평지도 있고 언덕도 있고 이랬던 지역이죠. 옛날 청동기 시대도 이런 구릉지에서 많이 살았던 것을 봤을 때 농업에 유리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고 역시나 철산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다고 했죠. 농업, 철! 당시에는. 그래서 발전을 합니다. 소맥산맥 아니야, 소맥산맥 아니야, 소백산맥. 자, 소백산맥 서쪽까지 세력을 확장을 하고요. 이따가 또 지도 보여드릴게요. 중국 남쪽까지 남해를 통해서 사신을 보내서 교류할 만큼, 그러니까 사신을 보낸다는 것은 국가 기틀이 어느 정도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사신을 보낸다? 자신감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보낼 수 있는 만큼의 경제적, 정치적 조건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신을 보내기도 합니다. 중국에 보내는 거예요. 중국에 보내서 당시 서해를 건너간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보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기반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신라의 원군을 파병하기도 합니다. 신라가 나중에 백제와 짱 먹고 나제동맹입니다. 밤의 동맹은 나제동맹. 나제동맹이 밤의 동맹 아니라니까 나제동맹입니다. 그 나제동맹을 맺고 고려하고 대항하는데 고구려에 밀릴 때도 있겠죠, 신라가. 그때 원군을 파병하기도 합니다. 대가야가 이때 신라하고 결혼동맹을 맺거든요. 혼인관계를 맺어요. 귀족끼리, 왕족끼리 결혼동맹을 맺어서 백제도 신라하고 결혼동맹을 맺었지만 대가야도 신라 왕족 귀족하고 결혼동맹을 맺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제적 위상이 강화되고요. 고령에 가보면 지산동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딱 무덤군들이 발견이 된 거예요. 여기서 금관이 발견이 됐어요. 금관하면 우리 신라 딱 생각나는데 여기도 만만치 않았다는 거죠. 이런 금관을 쓰려면 국왕의 권위가 있다는 건데 그냥 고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가야면 약한 나라, 이게 아닌 거죠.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자, 여기가 신라고 여기가 백제고 고구려입니다. 당시에 어휴, 여기 뭐 정선 강릉까지 신라가 먹었었네요. 말씀드렸죠. 지증왕 때 여기 넘어가서 실직주라는 걸 세우죠. 삼척 동해 쪽에 강릉까지 갔네요. 그래서 여기를 명주라고 하잖아요, 나중에. 어쨌든 이 상황에서도 후기가야를 이끌었던 대가야가 천방운 속에서도 영토 확장을 했다는 거예요. 소백산맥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 소백산맥 서쪽으로도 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남쪽 바다로 중국하고도 쭉 갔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넘어서 갔다는 거예요. 이 소백산맥을 넘어서, 소백산맥 아니야, 소백산맥. 소백산맥을 넘어서 갔다는 겁니다. 여기 지산동 고분군이고요. 쌤도 직접 가보기도 했습니다. 금관이에요. 나름 멋있어요. 하지만 이 후기가야를 이끌었던 대가야도 결국에 멸망하게 되는데 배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연맹왕국이라 그랬잖아요. 가야 연맹이니까 아무리 주도하고 있었던 금관가야나 대가야가 있어도 이들의 위세가 떨어지게 되면 각 연맹의 왕국들이 흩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단합을 못 한다는 거야. 심동체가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각 소국들이 독자적인 정치 권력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뭉쳐도 안 될 판에 떨어져지니까 백제와 신라의 압력으로 위축이 되고 하필 또 지리적으로도 또 사이에 끼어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백제와 신라가 이제 각 또 연합 왕국들을 또 이간질해서 또 흩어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중앙 집권국가로 성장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데 또 교훈을 얻을 수 있죠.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 뭉치면 찬다 아니야. 또 모 방송국에서 요즘에 또 축구 프로그램 있죠. 아, 일요일날 저녁에 하면 재밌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끼리 아웅다웅 할 때가 아니라니까. 교실에서나 학교에서나 사회에서나 국가에서나 우리끼리 아웅다웅 할 때가 아니고 좋은 건 좋은 것끼리 뭉치고 싫은 거는 싫은 것끼리 그래도 경쟁을 하면서 서로 다양한 의견을 내면서 화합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중앙 집권 국가로 성장하지 못하고 멸망하게 되죠. 금관가야는 신라 법흥왕 때, 이 얘기 신라 발전할 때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대가야는 신라 진흥왕 때 병합을 당합니다. 이 대가야가 신라하고 짱짱 먹고 있었는데 왜 병합을 당하게 되냐? 그 계기가 진흥왕 일으킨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흥왕이 누구 뒤통수를 때려요? 백제 성왕의 뒤통수를 딱 때리고 한강 하류까지 잡아먹잖아요. 상류까지. 그래서 성왕이 뿔따구가 났죠. 그래서 관산성, 지금 말로 하면 충청 북도 옥천 요까지 쳐들어갑니다. 근데 그때 대가야가 줄을 잘못한 거야. 이 세력이 신라가 막 성장하니까 견제를 해야 됐다고 생각했는지 백제 성왕한테 딱 붙어버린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대가야가 진흥왕하고 놀지 않고 백제 성왕한테 가버린 거예요. 근데 백제 성왕이 어떻게 됐어요? 이래 됐잖아요. 이제 밉보인 거죠. 백제도 실패한 마당에 대가야는 더 밉보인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대가야가 당시 진흥왕에게 병합을 당해버립니다. 이 줄을 잘 타야 됩니다. 국제관계도. 그냥 이념적으로 그냥 뭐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논다 이게 아니고 국제관계는 현실이에요. 우리끼리는 화합해야 된다, 우리끼리는 서로 도와주고 선의 경쟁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국제관계는 냉혹하고 현실적입니다. 요즘에야 1800년 이후 19세기 이후에 국제법이 만들어지고 국제윤리가 생기고 도덕관념이 생기니까 요즘에는 좀 덜할 수도 있겠지만 이때 당시는 그렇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그냥 배반하면 끝인 거예요. 병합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관가야 그리고 대가야가 주도했던 전 후기 가야연맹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나름대로 철 생산량이 풍부했고 농업 생산량도 괜찮았던 이 변한 지역에서 나타났던 이 가야연맹이 결국에는 백제와 신라의 침략으로 결국에 풍왕과 진흥왕에 의해서 병합을 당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이 와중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양한 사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현실에도 적용을 해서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